안녕하세요. 컴쟁이moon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컴퓨터 자격증 종류 중에서 ITQ 한글 자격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용하는 버전은 한글 2020 버전이고 지난 1월 15일에 시행된 기출문제를 기준으로 분석 풀이하려고 합니다. 자, 시작할까요? 먼저 수험자는 문제를 받는 즉시 문제지와 수험표상의 시험 과목이 동일한지 반드시 확인하여야 합니다. 파일명은 본인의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입력하여 답안 폴더 내, 답안 폴더는요, 내 PC 문서에 ITQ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의 파일로 저장해야 하며 답안 문서 파일명이 수험번호 빼기 성명과 일치하지 않거나 답안 파일을 전송하지 않아 미제출로 처리될 경우 실격 처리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답안 작성을 마치면 파일을 저장하고 답안 전송 버튼을 선택하여 감독위원 PC로 답안을 전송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수험생 정보와 저장한 파일명이 다를 경우 전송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답안 작성 중에도 주기적으로 저장하고 답안 전송하여야 문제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거는 1번 문제 끝나면 전송, 2번 문제 끝나면 전송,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안전합니다. 답안 문서는 저장된 경로 외에 다른 보조 기억장치에 저장하는 경우, 지정된 시험 시간 외에 작성된 파일을 활용할 경우 기타 통신수단, 이메일, 메신저, 네트워크 등 이용하여 타인에게 전달 또는 외부 반출하는 경우 부정 처리합니다. 시험 중 부주의 또는 고의로 시스템을 파손한 경우에는 수험자가 변상해야 하며 수험자 유의사항에 기재된 방법들을 이행하지 않아 생기는 불이익은 수험생 당사자의 책임을 알려드립니다. 문제 조건은 한컴 오피스 2020 버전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오피스 네오는 괄호 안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저희는요, 2020 버전으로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험을 완료한 수험자는 답안 파일이 전송되었는지 확인한 후 감독위원의 지시에 따라 문제지를 제출하고 퇴실합니다. 중요한 것은 글꼴에 대한 기본 설정은요, 함초롱 바탕 10포인트 검정 줄간격 160 양쪽 정렬로 합니다. 가장 1번으로 체크하셔야 될 내용입니다. 색상 조건은 색을 적용하고 구분이 안 될 경우는 RGB 값 적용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조건에 따라 작성하고 언급하지 않은 조건은 출력 형태와 같이 작성합니다. 또 중요한 것, 두 번째 세팅해야 될 부분입니다.
2번으로 세팅해야 될 거, 용지 여백은 왼쪽 오른쪽 11, 위 아래 머릿말 꼬리말 0, 제본은 0으로 합니다. 위 아래 위쪽 아래쪽 머릿말 꼬리말은 10mm, 제본은 0으로 합니다. 중요합니다. 세 번째, 그림 삽입 문제의 경우 내 PC 문서 ITQ 픽처라는 폴더에서 지정된 파일을 선택하여 삽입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삽입한 그림은 반드시 문서에 포함하여 저장해야 합니다. 요거는 문제에 해당하는 문제 나올 때 체크하여 드립니다. 미포함 시 감점 처리된다. 각 항목은 지정된 페이지의 출력 형태와 같이 정확히 작성하시기 바라며 그렇지 않을 경우 해당 항목 0점 처리됩니다. 페이지 구분 1페이지에는 1번, 2번 표시하고 2페이지에는 3번, 4번 표시하고 3페이지에는 문서 작성 능력 평가이기 때문에 번호는 표시하지 않습니다. 문제와 조건을 입력하지 않으며 번호와 답만 작성합니다. 4번 문제는 묻기를 했을 경우 0점 처리됩니다. 요거는 도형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4 용지 한 매 크기의 세로 서식 문서로 작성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우리 문제풀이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새로운 문서를 작성을 하시고요. 한글 문서가 띄워졌으면 제일 먼저 문서 세팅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은요. 함초롱 바탕 10포인트 검정 줄간격 160 양쪽 정렬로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이 1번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함초롱 바탕 10포인트 양쪽 정렬 160 세팅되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대부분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1번이었고요. 두 번째 2번 문장은요. 용지 여백입니다. 용지 여백 요거는요. 단축키 F7이라는 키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F7 눌러주시고요. A4 용지인지 확인하시고 세로 문서이고요. 한쪽이고요. 위쪽에다가 10 입력하시고 탭키를 사용하여 이동하시면 손쉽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10 탭 누르고 왼쪽 11, 탭 제본 0, 탭 오른쪽 11, 또 탭키 누르시고 꼬릿말 10, 아래쪽 10 설정하십니다. 문서 작성하는데 도움이 되시기 위해서는요. 오른쪽 슬라이드 바 아래쪽에 보시면 보기 선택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두 번째, 조판, 부호, 보이기, 숨기기를 체크해 놓으십시오. 그러면 띄어쓰기라든가 줄바꿈 기호가 표시가 되어서 오류를 쉽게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1. 엔터 3번 하나 둘 셋, 2. 엔터 3번 하나 둘 셋, 그 다음 페이지를 바꿀 겁니다. Alt키와 Shift키 누르고 엔터 눌러주시고요. 3. 엔터 3번, 4. 엔터 3번, 다시 Alt Shift 누르고 엔터 눌러서 페이지 바꿔주십시오. 여기까지 하셨다면 무조건 저장을 먼저 하십니다. 저장은 위쪽에 저장 버튼 눌러주시거나 Alt키와 S키를 눌러서 저장을 하십니다. 저장은 문서에 ITQ라는 폴더에 여기에 저장해 주셔야 됩니다. 파일 이름은요. 1, 2, 3, 4, 5, 6, 7, 8, 9 빼기 홍길동 수험번호 빼기 수험자 이름으로 지정을 하십니다. 저장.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부터는 문서 작성으로 들어갑니다. 1번 아래쪽에 지시된 문장을 입력을 하실 겁니다. 스타일 조건, 이름, 여백 요거는요. 문장을 먼저 입력해 놓고 처리하실 겁니다. 그래서 1번 아래쪽 칸에다가 대문자는 대문자, 소문자는 소문자 그대로 입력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입력을 다 했는데 다 하고 봤더니 이렇게 저는 빨간 밑줄이 그어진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빨간 밑줄은요, 받침이 틀렸거나 띄어쓰기가 잘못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원문하고 비교해 보았을 때 띄어쓰기가 없었고 잘못된 곳이 없었어요. 그러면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입력이 끝났다면 스타일을 지정을 할 겁니다. 스타일은요, 영문과 한글이 따로따로 작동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지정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범위를 잡습니다. 스타일 지정은요, 스타일 눌러서 아래쪽에 스타일이라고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고요. 또는 저는 곧바로 키보드에서 F6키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아래쪽에 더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스타일 이름이 플랫폼이라고 되어 있으니 여기다가 F 플랫폼이라고 입력하시고 문단 모양 왼쪽 여백 15, 문단 아래 간격 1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문단의 문단 모양을 체크하시고요. 왼쪽 여백 15포인트, 문단 아래 간격 10포인트, 왼쪽 여백 15, 문단 간격 아래에 10포인트 입력하십니다. 설정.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문단 모양 글꼴 한글 굴림 영문 돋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글자 모양을 먼저 눌러주십시오. 글자 모양에서는요. 자, 크기, 장평, 자간을 먼저 세팅을 합니다. 크기 10포인트, 장평 95, 자간 5포인트 세팅을 한 후, 그 다음은 글자 모양 한글은 굴림, 영문은 돋움을 맞춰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언어라고 되어 있는데, 언어라고 되어 있는 여기에다가 눌러서 한글은 굴림을 놔주고요. 굴림. 그 다음 영문은 돋움을 놓으십시오. 돋움. 자, 한글은 굴림 확인되었고요. 영문은 돋움 확인되었습니다. 세팅 설정합니다. 추가합니다. 그리고 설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1번 문제가 끝났기 때문에 무조건 저장 눌러주십시오. Alt S. 자, 2번 문항으로 들어오겠습니다. 2번도요. 이 점 밑에 칸에다가 진행을 합니다. 표를 만드는 기능인데요. 표 전체 캡션 어쩌고 있어요. 일단 무조건 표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이고요. 줄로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그러면 표를 만들 때는 다섯 줄, 여섯 칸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표 만들기 메뉴로 사용을 하십니다. 메뉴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단축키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표 만들기 눌러서 줄, 다섯 줄, 칸, 여섯 칸 여기에 글자처럼 취급을 하십시오. 만들기 합니다. 지시사항 보니까 표 전체 돋움 10포인트로 되어 있고요. 문자 가운데 정렬, 숫자 오른쪽 정렬 되어 있어요. 그러면 글자 먼저 쫙 범위 잡고요. 가운데 맞춤 해주시고 돋움으로 먼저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글꼴에 돋움으로 바꿔놓고 가운데 맞춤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0.
2일차. 자, 여기서도요. 연속되는 내용일 것 같으면 1일차, 2일차 두 개만 써놓고 범위를 잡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채우기 표 자동 채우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11, 12 여기도 자동으로 쓰고자 한다라면 10회, 11회 두 개 범위 잡고 뒤에까지 범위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채우기 자동 채우기 하시면 연속으로 채워집니다. 타자가 빠르신 분은 입력하시는 게 빠르고요. 타자가 조금 느리신 분은 자동 채우기 기능으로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아래쪽 숫자 입력합니다. 입력이 되었다면 숫자는 오른쪽 정렬하라고 되어 있으니 숫자 범위 잡고 위에 올라가셔서 오른쪽 정렬 세팅하십니다. 자, 이제부터 지시사항 들어갑니다. 표 전체 캡션 먼저 달겠습니다. 돋움 10포인트. 캡션이라고 하는 것은 표 위에 설명할 수 있는 설명문입니다. 자, 그러면 표를 선택을 하고요. 표 안에 커서 놓으신 상태에서 이쪽에서 두 번째 있는 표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시면 오른쪽에 캡션이라고 있습니다. 캡션 눌러주시고요. 자, 캡션에서 선택을 위쪽에다가 선택을 하십니다. 위쪽. 그리고 요 캡션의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표 1이라는 글자는 백스페이스 눌러서 번호 넣기 지우시고 국제, 물류, 산업, 대전, 관람객, 현황, 단위, 단위, 1000명 가로 닫고 반드시 글자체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돋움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표 전체 돋움. 그러고 오른쪽 정렬 바꿔주십시오. 캡션 끝났고요. 셀 배경 면색 노랑으로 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9분에서부터 12회, 13회까지 맨 밑에 줄 빼고요. 색상 채웁니다. 표 디자인 메뉴로 들어와서 표 채우기 노랑 이렇게 채워주셔도 되고요. 또는 메뉴 찾기가 어려우시다 그렇다면 범위 잡고 컬러의 C자를 눌러서 채우기 색 누르고 면색 눌러서 노란색 설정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끼를 넣기 위해서 범위를 노란색 쪽에만 범위를 숫자 범위를 잡아놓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블록 계산식 합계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답이 나오고요. 먼저 대각선 처리부터 할게요. 여기에서 선 처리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선을 라인이라는 영문 단어의 첫 글자 L자를 눌러주시면 곧바로 테두리 배경에 대한 창이 나옵니다. 위에서 대각선 눌러주시고 대각선의 첫 번째 아래쪽 대각선에서 X자를 만들고 설정을 합니다. 자, 대각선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는 테두리와 안쪽과 여기에는 이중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시 블럭 잡아주시고요. L자 눌러서 종류를 이중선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바깥쪽을 선택을 하셔요. 이중선을 만들어 놓고 바깥쪽으로 체크하고 설정합니다. 그 다음 맨 왼쪽 칸만 범위를 잡고요. 다시 L자 눌러주고 마찬가지로 이중선 눌러주시고 왼쪽 칸이니까 범위 설정한 부분의 왼쪽이기 때문에 왼쪽 부분을 체크하고 설정합니다. 이번에는요, 줄 아래 칸에만 범위 잡고 L자 눌러준 후 역시나 이중선 선택하고 아래쪽만 체크한 후 설정합니다. 자, 표는 끝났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다 커서를 놓고요. 이번에는 차트를 만들어야 돼요. 차트 데이터는 표 내용에서 횟수별 1일차, 2일차, 3일차 값만 이용하라고 되어 있고요. 옆에 범례를 봤더니 10, 11, 13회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란색으로 채워진 범위가 차트의 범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차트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차트 만들기 위해서 위쪽에 차트 만들기 눌러주십니다. 차트 만들기 나왔을 때 데이터가 1, 2, 3, 10, 11, 12, 13회가 되어 있다면 X 닫아주세요. 닫고 이 차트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리십시오. 아래쪽으로 끌어내린 후 차트의 길이를 표의 길이만큼으로 살짝 넓혀주세요. 자, 이렇게 되었다면 차트 종류는 묶은 세로막대형으로 작업할 것. 이미 기본 차트가 묶은 세로막대형이에요. 차트의 종류가 묶은 세로막대형이 아니고 다른 꺾은 선형이다 라고 되어 있다라면은요, 위쪽에 차트 종류 변경 여기에 들어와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단 차트가 만들어졌고요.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작업할 것 됐고요. 차트 제목 굴림 진하게 12포인트, 속성 하향 테두리. 자, 요 작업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제목의 내용을 입력하기 위해서 차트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제목 편집을 눌러주세요. 물류, 산업, 대전, 관람객, 현황이라고 입력하시고요. 굴림, 진하게 12포인트, 속성, 하향, 테두리, 그림자, 대각선, 오른쪽 아래 요거를 진행을 할 겁니다. 굴림, 진하게 12포인트, 내용 입력 되었으면 설정을 합니다. 설정. 그 다음 채우기 하향 테두리 그림자 대각선 오른쪽 아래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자, 더블 클릭하셔서 채우기 선 검정 만들어 주시고요. 그림자 대각선 오른쪽 아래입니다. 그림자는 두 번째 칸에 있는 효과로 들어갑니다. 효과에서 그림자 마우스를 대보면 대각선 오른쪽 아래 세팅되어 있어요. 체크. 제목에 대한 작업은 끝났습니다. 제목 이외에 전체 글꼴 굴림 보통 10포인트로 하라고 되어 있고요. 또 우리가 여기서 해줘야 될 내용들이 왼쪽에 단위 1000명이라는 거 입력해야 되고요. 눈금자 확인하셔야 되고 옆에 범례도 테두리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요 안에다가 단위 1000명이라는 글자를 먼저 넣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축인데 여기는 위쪽으로는 세로축이고 아래쪽으로는 가로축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클릭을 하고요. 뭔가를 안에다 더 없는 거를 넣고자 할 때는요. 차트 구성 추가라는 걸 눌러주십니다. 차트 구성 추가에서 축 제목입니다. 우리는 기본 세로 제목을 넣을 것이에요. 세로 제목을 넣었더니 축 제목이라고 나왔고요. 가로로 안 나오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갔어요. 무조건 내용을 입력하고 바꿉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제목 편집 들어갑니다. 가로 열고 단위 1000명 가로 닫고 굴림 보통 10포인트 맞춰주셔야 됩니다. 굴림 10포인트 보통이기 때문에 속성 건드리지 않습니다. 설정. 자, 그 다음 얘가 가로로 돌아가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요. 더블 클릭했을 때 오른쪽에 값축 제목 있고 맨 끝에 있는 글상자의 속성을 들어갑니다. 글상자 속성, 글자 방향 눌러서 가로 형태로 바꿔주십니다.
자, 그 다음 눈금 단위 세팅하겠습니다. 눈금 단위도 굴림 10포인트를 해주셔야 돼요. 눈금 단위 선택하시고 더블 클릭, 오른쪽에 숫자가 0부터 15까지 되어 있고 단위가 5 정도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러면 축속성 최대값 체크하시고 최대값 15로 만들어 놓으시고요. 주 단위를 5로 바꿔주십시오. 5만큼씩. 자, 그러고 나서 요것도요. 눈금자도 오른쪽 버튼 눌러서 글자 모양 편집에 들어가서 글꼴 굴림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굴림 10포인트 설정. 그럼 1일차, 3일차 여기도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글자 모양 편집, 굴림 바꿔주시고요. 10포인트 설정. 자, 범례 표시합니다. 범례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글자 모양 편집, 굴림 10포인트 설정되어 있고요. 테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그러면 테두리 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두 번째 어두운 색 요거 눌러주십니다. 체크. 자, 차트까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저장하셔야 됩니다. 저장. 2번 문제까지 끝났고요.